안녕하세요. 경기남부경찰청 교통안전 홍보대사 배우 이충구입니다. 1분 1초가 아까운 시대, 빠른 게 미덕처럼 여겨지죠. 하지만 아무리 급해도 도로 위 반칙 행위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. 이용불가 자동차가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하는 위반 행위, 구급차가 긴급한 용도 외 교통법규를 위반하여 운행하는 행위, 정지 및 서행 구간에서 다른 차량 앞으로 끼어들기, 유턴 구역에서 후방 차량이 먼저 유턴하여 선행 차량 통행을 방해하는 새치기 유턴, 교차로 내 정체 시 진입하여 다른 차량의 통행을 방해하는 꼬리물기 모두 사회적 신뢰를 해치는 반칙운전 행위입니다. 5대 반칙운전, 버스 전용차로 위반, 비긴급 구급차 법규 위반, 끼어들기, 새치기 유턴, 꼬리물기. 아무리 급해도 반칙운전은 금물. 도로 위 페어플레이, 오늘부터 함께 실천합시다. 나부터 지키는 기초질서, 안전한 대한민국. 경기남부경찰청이 함께합니다.